지금만 한 번, 마지막으로 한 번, 또 또 한 번! 순간은 편하겠지. 근데 말이야, 그 한 번들로 사람은 변하는 거야. 몇 년 전 많은 사람들을 박새로이 아리로 만들었던 이태원 클라스에서 박서준이 했던 유명 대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암웨이 권영배입니다. 혹시 운동 계획을 세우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박새로이의 대사처럼 지금 한 번, 또 또 그 한 번이 반복되다 보면 우리는 바뀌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운동을 시작할 때 의지를 불태우다 이내 곧 지치고 귀찮기도 하는데요. 오래 지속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 역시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나는 의지가 너무 약해. 이번 생은 틀렸어. 라며 좌절하기만 하셨다면 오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또 한 번 더 마음의 다짐을 통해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세 편에 걸쳐 소개해드릴 도서 운동의 뇌과학은 몸을 움직일 때 우리 뇌에 생기는 변화가 우울증, 수면장애 극복에 도움을 주고 집중력과 창의력 향상, 노화 지연까지 인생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책인데요. 운동을 하려면 뇌를 변화시켜야 하는데 뇌를 변화시키는 것은 마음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뇌가 운동을 싫어하는 이유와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김범수 교수님께 자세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범수 교수입니다. 운동은 왜 이렇게 시작하기 힘든 걸까요? 바로 우리 뇌가 게으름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뇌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으로 우리 몸을 지키고 이와 동시에 안락함을 벗어나기를 싫어합니다. 뇌가 진화했던 초기 인류 시기를 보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 그때는 식량을 사냥하고 채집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야 했기 때문에 생존과 직결된 상황이 아니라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아끼는 것이, 최대한 아끼는 것이 중요했죠. 그러니까 우리 뇌는 자발적인 운동을 싫어하고 거부할 수밖에 없고 심지어는 불필요한 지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운동하기 싫어하는 뇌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운동을 반대하고 게으름을 만드는 것은 본능과 감정을 좌우하는 뇌 변연계라고 하는 부분의 역할인데요. 다행히도 우리 뇌에 좀 더 발전된 영역들이 이를 물리치도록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두뇌 중 가장 마지막으로 발달한 전전두 피질이라는 건데요. 뇌의 표면에 위치한 가장 바깥쪽의 뇌 조직으로 판단, 계획, 의사결정 등을 담당하는 영역인데요. 변연계의 감정적인 애원에 이성의 뿌리를 두고 논리적으로 반박해서 이 게으름을 무시하고 우리 몸으로 하여금 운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팁 하나, 전전두 피질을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운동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게으른 뇌가 어, 운동할 시간은 있고 라고 하면서 이렇게 운동하지 말라고 이렇게 저항할 때를 대비하는 건데요. 실제 한 연구를 통해서 미리 달력에 운동 시간을 적어 놓고 간단한 계획을 세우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훨씬 많은 시간을 운동에 쓴다는 것이 입증됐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할 수는 있지만 이는 결국 우리의 뇌의 항상성을 깨트리는 스트레스 요인이 되죠. 적절한 스트레스는 우리를 더 단단하고 강하게 만들어주지만 지나치면 온몸의 에너지를 소진해버리고 지치게 합니다. 때문에 성급하고 무리하게 운동을 시도하기보다는 천천히 꾸준하게 습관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맞는 운동 강도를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같은 강도로 운동하더라도 누군가는 매우 힘들기도 하고 누군가는 행복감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운동을 할 때 약간 힘들다 또는 힘들다고 느끼는 젖산 역치 구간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젖산이라는 것이 우리 몸에서 나오게 되는데 이 젖산이 근육 속에 체내에 급격하게 증가해서 많이 쌓이게 되면 피곤하고 운동 능력이 떨어지게 돼요. 이 젖산 역치는 젖산이 과도하게 축적되기 전에 우리 몸이 관리할 수 있는 최대 강도입니다. 이 젖산 역치가 높은 사람일수록 높은 강도의 운동을 더 오래 할 수 있게 되는데 처음부터 무리한 운동을 따라 하다 보면 금세 지치고 포기하게 되겠죠. 하루에 십 분씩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조금씩 시간을 늘리고 일주일에 한두 번은 강도를 높여보세요. 운동을 거부하는 뇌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느리게 그리고 꾸준히 라는 점 잊지 마시고 운동 계획을 기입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운동할 때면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을 보며 부러워하고 무리하게 따라하다 다치거나 쉽게 지쳐 운동을 포기하는 것을 이제 그만! 느리더라도 꾸준하게 그리고 나에게 맞는 강도를 찾으셔서 즐겁게 오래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오늘 바로 핸드폰 캘린더에 운동 계획을 입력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탄탄한 건강으로 더 빛나는 내일을 만드는 리더의 건강습관 서재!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